어서오세요. <laughs> 최고봉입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최고봉 농원에 와 계십니다. 5년 전 제가 이런 흙에다가 멀칭도 안 하고 이 에메랄드 그린 700원짜리 심어가지고 그 바랭이한테 다 덮이고 그거 그냥 손으로 멀칭 안 하고 무식하게 뜯고, 야 잡초 끝났다 2주 뒤에 다시 덮이고 울고 막 그랬던 이 현장에 와 계십니다. 일단 오늘 영상 너무 중요한 주제인데요. 최고봉이가 당근마켓에 나무를 팔지 않는 이유, 약간 판로에 대한 이야기이기도 하고, 이 나무 농사를 제가 지금 5년째 지었고, 사실은 본격적으로 팔기 시작한 거는 올 봄, 작년 가을부터 본격적으로 판매를 시작을 했고, 이제 햇병아리 이쪽 조경업계나 이런 나무 유통업계, 나무 재배했던 오랜 그 분들 사이에선 저는 그냥 햇병아리다. 예, 그래서 되게 요즘에는 또 새로운 시야가 보여서 또 냉큼 여러분들께 이 시야를 좀 제가 생각하는 이런 걸 좀 공유해 드리려고 하고, 저는 지금 콩농사 9,000평, 나무 농사 한 8,000평 정도를 경작을, 예, 그 정도를 키우고 있고, 앞으로 계속 농사를 늘리고 할 수 있는 한 최대한 좀 더 해보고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아요. 예, 그래서 재밌는데, 저한테 콩농사 어땠어? 나무 농사랑 콩농사가 뭐가 나라고 물으면 저는 당연히 제 인생을 다시 빠꾸를 하라고 해도 물론 더 잘하겠지만 선택은 옳았다. 나무 농사가 이 어마어마한 매력이 있다라는 걸, 어떤 게 매력이 있느냐, 그게 제가 요즘에 큰 깨달음을 얻었거든요. 최고봉이 너 나무 좀 유튜브로 좀 떠들어 쌓고, 예, 나무 좀 팔리니까 좀 그런 얘기하는 거 아니야 라고 하는데 전혀 다른 이야기고, 차차 자 얘기를 들어보시고 중요한 얘기 듣기 전에 광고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 최고봉 광고를 할 그 정도는 아니기 때문에 뒤에 보시는 블루 에로우 2.5m 기가 막히거든요. 네, 2.5m가 여기 있는 거 한정 판매로 해가지고 얼마 없을 줄 알았는데 저 밑에 엄청난 보석들이 잘 컸더라고요. 수량이 좀 더 나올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지금 예약도 좀 잡혀 있는 게 있는데 2.5m를 실제로 2.5m 아니에요? 더 커요. 예, 저는 이제는 1.2 블루 에로우는 그렇게 안 가고 1.5, 2, 2.5, 50cm 규격으로 이제 하기 시작했고, 너무 저렴하다. 일단 화면 전환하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홍보 30초만 더 하고 시작할게요. 화면 전환. 블루 에로우 2.5m. 아, 기가 막히죠. 아, 지금 전원주택에서 사실 요새 가장 많이 전원주택에 식재되는 게 그 블루 에로우입니다. 네, 만족도가 최상이고요. 집을 완전 고급스럽게 만들어줍니다. 2.5m 35,000원 가시고요. 저거보다 조금 작은 거 2m. 근데 이 친구 장점은 진짜 안 죽는다. 생명력은 이 침엽수 저 농장에 많잖아요. 얘가 끝판왕이다. 솔직히 키워보신 분들 다 인정해요. 생명력만큼은 얘가 물이 여름 내내 고여있는 곳에 있어도 얘가 커요.
그냥 안 크고 있어야 되는데 얘가 2m가 이 정도 됩니다. 실제 키는 2m 20에서 30 정도 될 것 같은데 그냥 2m 규격으로 알아주시면 좋겠고, 이 친구가 25,000원, 그리고 1.5에서 2m 사이가 15,000원 이렇게 하고 있고요. 문그로우 1.5m 15,000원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일단 그렇게 하고 있고요. 킹 오브 브라반트는 사실은 개인들이 그렇게 제가 지난번에 35,000원에 판다고 2m 35,000원에 판다고 했는데 많은 성원에 힘입어 지금 2m가 약 거의 품절에 곧 거의 다다랐습니다. 예, 지금 얼마 없어서 지금 얘는 이제 이벤트를 종료하도록 하겠고요. 내년 봄에 얘네가 조금 더 성장하고 물량이 좀 더 된다라고 하면 그렇게 되도록 하겠다. 그리고 이제 일단 광고는 여기까지 하고요. 문그로우 15,000원, 블루에로 15,000원부터 35,000원까지인데 이거 2m 50짜리 어디서 이거를 35,000원에 삽니까? 네, 이거 진짜 나무상 이건 25,000원짜리입니다. 진짜 이거 괜찮고 전원주택이나 카페에 너무 작은 거 하면 볼품 없어요. 지금 가격이 쌀 때 가져가시면 좋겠다. 광고 끝. 예, 광고에 이어서 살짝살짝씩 말씀드리는데 제가 지금 킹 오브 브라반트를 현장 납품을 거의 대부분으로 하고 있습니다. 사실 <clears throat> 이제 개인들이 차폐 목적으로 하면 너무나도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빵 봐봐요. 빵이 와, 이렇게 생겼어요. 근데 딱 보면 진짜 효율 참 안 나오게, 제가 이거 처음에 심고 저희 할머니한테 욕 많이 먹었거든요. 왜 이렇게 넓게 심었냐. 근데 이 덕분에, 이렇게 넓게 심은 덕분에 폭이 이렇게 좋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거의 품절이고요. 이거 나무 사진이랑 현장에서도 반응이 너무 좋아가지고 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좀 대량 납품을 조금 했습니다. 근데 아직 많죠. 아직 사실 이 친구들 2m 한 198, 뭐 2m 2 이 정도 돼요. 괜찮잖아요. 2m 규격으로. 제가 이제 팔을 뻗으면 제 손을 한참 넘으니까요. 근데 애매한 건 그냥 안 보냈습니다. 차라리 확실히 2m 넘는 거 보내는 게 최고봉, 가슴 졸이는 것보다는 그게 최고봉이 스타일이어가지고 괜찮았다. 네, 아무튼 그랬고요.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올해 콩농사 9,000평을 지었고 내년에도 이렇게 계속 늘릴 거예요. 지금 일단 제가 나무 농사 그리고 그 생산이라고 하죠. 나무 그리고 콩 뭐가 됐든 10만 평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명확해요. 몇 년이 걸릴지 모르겠지만 누군가 땅을 내놓고 적당한 땅이고 임대료가 괜찮다, 계속 늘릴 생각입니다. 10만 평까지 그렇게 하려고 하고, 요즘에 이제 유통도 조금 배우려고 여기 이제 이렇게 이렇게 이제 하고 그렇게 하고 있는데 재밌어요. 유통도 재밌고 보람이 있어요. 어려운 농가를 사실은 확실하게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어려운 농가 살리기 프로젝트는 아니고 저 수익 창출을 하기 위해서입니다. 왜냐면 사실 제가 이제 주변 농가 거를 납품을 좀 몇 건 했는데요. 이유가 뭐냐면 제가 없는 나무를 이제 주문이 이렇게 들어오는데 제가 이게 없잖아요. 그래서 같이 껴서 이렇게 납품을 했어요. 근데 그렇게 하고 나니까 이쪽 농가에서도 너무 좋아하시고, 당연히 제가 일부의 수수료 아주 소정이지만 그렇게 수수료도 했어요. 저는 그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게, 전 지금 빚도 갚아야 되고 돈 벌어야 돼요. 그래서 사실은 뭔가 선의에 그렇게 누군가를 돕고 봉사를 하는 그런 사실 그런 사람은 아닙니다. 전 열심히 그냥 제 일하고 제 돈벌이 하는 사람이고, 사실 선행을 아예 안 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저는 하지 않지만 제 선행을 굳이 저는 내세우는 사람은 아닙니다. 제가 선행은 그냥 남들 모르게 하는 게 그게 맞는 거고, 그래서 그거 혹시 최고봉이가 좀 내 거를 팔아줬으면 좋겠다, 어쨌거나 유통을 하는데 그게 생각보다 쉽진 않습니다. 근데 조금씩 이제 그 유통을 시작을 하려고 하고요. 요즘에 유통하는 것도 재밌어요. 예, 그래서 일단은 농가가 너무 좋아하니까 약간 그 재미가 조금 생겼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 조경수 시장의 생리가 조금 진짜 조금 약간 그렇게 조금 보이는 것 같아요. 어떤 나무들이 어떻게, 이런 구조로 나무들이 유통되고 이렇게 쓰임새가 이렇게 있구나라고 그렇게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 결론은 이쁜 나무들이 다 그냥 잘 나간다, 그건 아닙니다. 일단 오늘 본론으로 7분 40초 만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왜 최고봉이는 당근마켓으로 팔지 않느냐? 많은 분들이 판로를 고민하다가 당근을 많이 이용합니다. 그래서 많이들 잘 팔고 계시고 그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어쨌거나 특히나 나무들의 폭이 좁았을 때 저는 이제 또 보이는 게, 그리고 현장에서나 유통하시는 분들이 농가의 나무를 매입할 때 뭘 보냐면, 제가 이제 많이 찾아다녔어요. 유통하시는 형님들 쫓아다니면서 하고 하는데, 아, 형님 유통 어떻게 합니까? 저도 조금 알려주세요. 막 하면서 그렇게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일단 농장의 폭을 너무 중요하게 보더라고요. 폭. 일단은 폭이 다 있으면 쉽지 않아요. 네, 농가 입장에서는 빠르게 결단을 해야 됩니다. 가운데를 베든 그냥 아쉽지만 어떻게 하든, 그래서 그런 결단이 필요하구나. 그래서 아, 유통하시는 분들, 현장 하시는 분들이 폭을 보는구나. 나 그거를 느꼈습니다. 근데 지금 블루에로 보면 또 길어지는데, 이 폭이 왜 중요하냐면 나무의 퀄리티하고 직접적인 연관이 있어요. 그러니까 폭이 그 나무들이 닿아서, 나무들이 닿으면 이파리가 뜨거든요. 근데 그 문제가 아니고 폭이 여유가 있어야 빵이 가득 찬다라는 거를 깨달았어요. 그리고 블루에로우가 지금 제가 블루에로우 2m짜리 2.5m짜리 상태가 진짜 좋은 이유가 뭐냐면 폭이 넓어요. 다행히도 감사하게도 제가 생각 없이 심었는데 굉장히 넓게 심었거든요. 블루 에로우를 거의 뭐 1m씩 심고 80씩 심고 막 그랬어요. 근데 처음에 심었던 거, 이 친구들은 퀄리티가 좀 떨어집니다. 왜냐면 폭이 그렇게 넓지 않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 친구들은 거의 3m가 되더라도 빵빵하지가 않다. 닫고 안 닫고의 문제가 아니라 사실 얘는 이제 올 가을 늦으면 내년 봄에 팔리든 안 팔리든 속값 빼기를 할 거고, 지금 2.5를 주문하시면 얘네들 좀 좋은 애들 드릴 거예요. 왜냐면 얘네들이 폭이 조금 더 넓은 애들은 속값 빼주니까 확 폭이 나무의 수형이나 이런 게 훨씬 좋아지기 시작한다. 이것도 배웠고, 일단은 왜 당근마켓에서 팔지 않느냐. 제가 나무 농사에 굉장히 큰 메리트와 매력을 요새 느끼고 있습니다. 사실 콩 농사도 짓고 있다고 막 주저주저리 했는데, 그래 최고봉이 너 그러면 지금 콩 농사도 해보고 나무 농사도 해보고 뭐가 나? 나무가 낫습니다. 근데 돈적으로는 콩이 훨씬 나아요. 네, 제가 만약에 지금 나무 농사를 할 열정으로 땅 구하는 거 하고 농기계 배우고 콩 농사를 5년 전에 시작했다. 저 지금 이 정도로 제가 이렇게 5년 동안 했었던 거 정도로, 그 정도로 노력을 콩 농사에 했으면 저 지금 상당히 많은 소득을 가지고 있을 겁니다. 아마 굉장히 상당수 부분 많은 빚을 해결했을 것 같고, 왜냐면 제가 별짓 다 했잖아요. 사실 이 정도 열정이면 제가 올해 9,000평을 지어봤는데, 사실 여기 나무 5,000 올해 해보고 물론 이제 경험이 있으니까 제가 조금 수월하게 한 것도 있는데요. 지금 여기 침엽수 농장 8,000평 하는 에너지로 콩 저 5만 평 가능합니다. 솔직히 땅 확보해주고 하라고 하면 10만 평까지도 들이대볼 수 있겠다. 네, 그 정도다. 물론 콩이 쉬운 건 아닙니다. 계절 맞아야 되고 수확 시기 맞아야 되고 파종 시기 맞춰야 되는 게 나무보다 훨씬 예민하거든요. 나무는 3월에 심든 4월에 심든 5월에 심든 물 관리 잘 해주고 하면 되고, 그렇게는 하고 뭐 다 장단점이 있는데요. 그렇다고 콩을 만만하게 보는 건 절대 아닙니다. 제가 올해 운이 좋았고 그렇게 해서 그렇거든요. 좀 운이 좋아서 콩 농사 조금 그래도 잘 된 건 아니고 그냥 평균에서 조금 아래 그 정도 했는데, 큰 메커니즘 배워야 될 것도 많고 반드시 그런 이제 콩 농사 짓는 분들이 화내실까 봐. 근데 이 나무 농사는 콩 농사에 비해서 너무나도 막 앞이 막막해요. 제가 콩 농사를 지었어요. 수확량이 얼마냐가 중요한 거지. 그리고 조금 더 좋은 가격에 파느냐 얼마에 파느냐지, 나무 농사는요 까딱하면 아예 못 팔아버리는 그런 되게 어렵고도 민감해요. 이 수형, 이 폭, 그리고 세세하게 신경 써야 되는 게 솔직히 말하면 같은 면적으로 보면 콩보다 훨씬 손이 많이 갑니다. 물론 이 나무 농사라고 하는 게 이 침엽수 한정이고요. 제가 단풍나무나 이런 다른 나무들을 제대로 길러보진 않았는데 제가 동네 형들하고 지금 단풍나무 키우고 있거든요. 1년에 2번 가요. 네, 풀 깎으로 딱 2번 가고 말아요. 근데 물론 그게 다 제대로 되는 건지 모르겠지만 이 나무들에 비해서는 좀 나아요. 근데 그래서 이제 딱 이게 뭐가 낫다는 모르겠고, 콩도 더 연구하고 수확량 확대를 위해서 아니면 어떻게 하면 노동력 절감하면서 생산량을 늘릴 건가를 막 연구하는 거라면, 얘는 어떻게 팔 것인가, 어떻게 이 중간 유통을 최대한 없앨 것인가부터 시작해가지고 못 팔면 아예 돈을 잃는 게 아니라 돈을 써서 정리를 해야 되는 그런 어마어마한 리스크를 가진 농사거든요. 그래서 메리트가 있다. 난 잘할 자신 있어요. 막연하게 생각했잖아요. 근데 나무 농사는 하면 할수록 이 얻어지는 이 스킬과 인프라가 생긴다라는 게 엄청난 것 같아요. 콩은 이 콩에 대한 지식, 이 농사 지식, 그리고 날씨, 기후, 그리고 뭔가 그런 게 이제 더 뭐 영양 관리 뭐 이런 게 배울 게 많지만요. 얘네들은 인프라가 생긴다는 게 엄청납니다. 오늘 영상 주제가 제대로 나오는데, 제가 당근마켓에 예전에 처음 판매를 하면서 한 두 건 거래하고 그냥 그 이후로 연락 와도 아 죄송합니다 하고 그냥 바로 취소를 했거든요. 이유가 당장 급하면 당근마켓에 파는 게 맞는데, 장기적으로 제가 이제 당근마켓에서 제 물건을 사는 사람들은 최고봉이라고 하는 이 브랜드의 나무를 사는 게 아니고 당근에서 싸게 샀다가 되는 거예요. 근데 나무 농사가 너무나도 매력 있고 전 너무나도 비전 있다고 느끼는 게, 그리고 앞으로 더 열심히 해야겠다라고 느끼는 이유가, 한 번 저와 거래한 사람은 다시 제 잠재적인 손님이 되더라고요. 네, 그게 컸어요. 당근마켓 역시도 사서 나중에 또 살 수도 있는데, 솔직히 말하면 당근마켓은 다 소량이고 그분 3주, 4주, 5주를 판매하는데 들어가는 열정이 너무 커요. 그래서 아 그래, 그거는 판매장분들한테 사게끔 해야겠다. 나는 아니면 더 어려운 농가들이 하는 걸로 해야겠다 라고 생각을 했고, 더 큰 이유는 그거였죠. 계속 거래를 일으켜야겠다. 요즘 제가 꽂혀있는 게 그거거든요. 거래를 일단 많이 성사시켜야겠다. 제가 유통을 시작한 것도 커미션을 얼마 먹어서 돈을 얼마 벌 이것보다도 일단 거래를 많이 하겠다. 이 현장에도 보내보고 저 유통사장님한테도 보내보고 이 소장님한테도 보내보고 하면서 최고봉이한테 문의하면은 어쨌거나 나무는 다 좋은 걸로 어지간하 다 있구나. 제가 그래도 교목류도 조금 의뢰가 들어왔다 제가 좀 거절을 드렸어요. 왜냐면 제가 그 나무를 몰라서 키워보지 않았기 때문에 이 나무가 A급인지 B급인지 C급인지 자신이 없어서 그냥 못한다고 했는데 <clears throat> 이렇게 생기더라고요. 제 눈에는 이젠 저는 이 침엽수를 보고 아, 이 나무가 좋다 안 좋다 정도는 구분이 되거든요. 물론 침엽수라고 하면 너무 범위가 넓어요. 소나무 몰라요. 스트로브 잡나무도 모르는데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서양 침엽수는 제가 봤을 때 이제는 아, 저거 상태가 좋다 안 좋다 정도는 구분이 조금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clears throat> 이런 기술이 생겼다. 네. 그리고 어떻게 하면 이거 역시도 이제 콩 재배처럼 어떻게 하면 더 작은 인건비로 더 많은 양을 더 좋게 생산할 수 있을까를 지금 계속 시도해보고 있는 중이고, 그렇게 나아가고 있으면서 제가 기술이 생겼다라는 느낌이 들고, 저와 거래했던 분들이 또 다시 연락 오고 하는 그 인프라가 하면 할수록, 이제 겨우 판매한 지 이제 2년 차인데 하면 할수록 계속 늘어요. 재구매가 굉장히 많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느니까 이래서 매력이 있구나. 제가 이 조경 쪽에 공부를 시작하고 나무를 키우기 시작한 게 굉장히 심플했어요. 그냥 유튜브에서 이거 돈이 됩니다, 그거를 넘어서 조경수 키우시는 분들이나 조경업 하시는 분들이 자꾸 자식들을 꼬셔서 자기의 일을 이어서 하게끔 하고자 하더라고요, 제 주변에. 그 말은 괜찮다는 뜻이거든요. 이게 정말 똥같아, 이거 죽어도 하지 마라고 하면 자식 안 꼬드기잖아요. 근데 진짜 자기 피 같은 자식을 자기의 뒤를 이어서 이 일을 하기를 원하는 부모들이 대부분이라는 걸 보고 제가 딱 깨달았죠. 이거 괜찮다. 그렇게 시작을 했는데 사실 그동안 5년 동안 굉장히 많이 좌절되기도 했고, 그래도 긍정 마인드로 계속 괜찮을 거야 괜찮을 거야 했는데, 실질적으로는 어떻게 할 것인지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고, 어떻게 누구한테 어떻게 네가 이 사람한테 나무를 납품할 건지, 네가 뭘 할 건지를 좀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말이 너무 장황했는데 딱 명확하게 말씀드리면 당근마켓도 좋은 방법이지만 더 좋은 방법이, 더 다른 대안이 필요하다. 사실 지금 당근에서 판매하시는 분들을 보시면 썩 그렇게 재미없을 가능성이 커요. 왜냐면 이미 너무 많은 분들이 당근마켓에서 약간 가격 싸움이 엄청나거든요. 지금 막 10,000원 올라오고 그래요. 블루에로우 1.5m 10,000원을 제가 봤어요. 근데 어쨌거나 당근마켓이라는 곳은 좋은 나무를 사는 곳이라기보다는 적당한 중고 제품을 싸게 사는 곳이라서 제가 또 안 한 것도 있거든요. 그렇게 싸게 산 사람들도 너무 좋은 걸 사야지 보다는 싸게 사는 거에 꽂혀 있다는 거예요. 장기적으로는 지속되기가 어렵고, 다시 나를 찾기보다는 그분은 다시 나무를 찾을 때 다시 당근마켓을 누를 가능성이 크다. 그래서 장기적으로 계속 나의 인프라가 쌓이게 하고 나의 가치가 올라가게 하려면 이 최고봉이라고 하는 사람을 이 나무 파는 놈한테 나무를 사게끔 하는 거래를 많이 해야겠다라고 꽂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당근마켓보다는 좀 다른 대안이 필요하겠다. 그래서 저는 유튜브를 통해서 나무 판매를 많이 하고 있지만, 또 여러분들이 물론 이제 나무 농사 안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나무 이제 조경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하겠지만, 일단 제 목표가 지금 좀 많은데요. 너무 재밌어요. 이렇게 일을 하는 게. 예, 그렇습니다. 제 표정을 보고 바깥 양반이 참 저 양반이 일을 즐기고 있구나 이 얘기를 하긴 하더라고요. 근데 진짜로 그런 것 같아요. 일할 때 막 오늘처럼 막 다 막 하면서 하루 종일 무릎 꿇고 묻고 하루 종일 묶었거든요. 힘들죠. 근데 재미가 있어요. 뭔가 내가 나아간다는 느낌. 단순 돈만 많이 벌고 그대로였다. 근데 재미를 못 느꼈을 것 같은데 내가 나아간다라고 하는 그 느낌이 저를 너무 심장을 뛰게 합니다. 예. 그리고 저와 덩달아서 제 친구 예, 동갑이에요. 친구인데 엄청난 성장을 같이 하고 있거든요. 저희 팀이. 네, 아무튼 그렇게 가자 집에. 아무튼 그렇게 하고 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그래요, 너는 유튜브에서 그냥 조동아리 하고 하니까는 되지라고 생각하겠지만, 믿기 힘드시겠지만 저는 유튜브 판매보다 그 외적인 올해 대부분의 판매는 제가 최고봉인 줄 몰라요. 제가 유튜브를 하는 사람인지를 아예 모르는 분들한테 판매를 대부분 했습니다. 그게 더 대부분이라기보다 유튜브를 통해서도 연락을 많이 주셨지만 더 많은 양이 최고봉이라는 단어를 모르고 그냥 만나서 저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거래가 이루어졌거든요. 그래서 아, 나는 유튜브를 못하니까 판매가 막막해라고 하기보다 조금 많이 많은 사람을 만나는 게 최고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조경하시는 분들 이야기도 좀 많이 들어보고 그렇게 납품하시는 분들도 조금 하는데, 일단 지금 저도 막 돈을 많이 번 것 같지만 엄청나게 헐값에 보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지금 제가 성장하고 있다라고 느끼는 게 뭐냐면, 어쨌거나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다. 그리고 그분들이 제 나무를 계속하고 제가 이게 바로 신뢰관계를 쌓는 과정이고, 나무 시세가 좋아지면 그때 돈을 벌면 되지 뭐 라는 생각으로 <clears throat> 어쨌거나 누가 필요하다 그러면 무조건 납품을 하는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네, 일단 그렇다고 해서 블루에로 2.5m 2만 원에 줘요. 아, 그렇게는 안 되고요. 이렇게 어느 정도 저도 마지노선은 있죠. 아무튼 그렇게 거래를 성사시키려고 하고 굉장히 많이 성장했고, 나무는 해마다 알아야 될 것들, 그리고 내가 알아야 될 인간관계가 엄청 많고, 쌓아야 될 신뢰관계도 많고요. 문제가 생겼을 때 내 손해가 엄청 많더라도 확실하게 책임질 수 있는 그런 손해를 볼 감수까지도 해야 되고, 많은 것들이 이제 쌓이다 보면 아, 이게 재산이구나 라고 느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다음 주 월요일 날이나 화요일 날 콩 수확을 하는데, 콩 수확을 하면 이제 내년에 다시 시작하는 느낌이거든요. 물론 경험이 쌓였고, 아, 내년에는 제가 이제 또 콩도 내년에는 이렇게 이렇게 해봐서 이 풀을 이렇게 더 잘 잡고 수확량을 이렇게 높여야지까지 생각을 하고 있지만, 이 나무 농사를 하면서 해마다 겪는 경험치하고는 급이 다르게 다른 것 같아요. 물론 올해도 많이 배웠지만 나무 1년차, 2년차, 3년차, 4년차, 5년차 매년 어마어마하게 많은 것들을 배우고 있거든요. 물론 주변에서 많은 선배님들과 여러분들이 좀 조언도 주고 도와주셔서 그렇기는 한데요. 그렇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유튜브를 만약에 안 하고 있다고 하시더라도 생각보다 여러분들의 나무를 사고 싶은데 나무가 어디 있는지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수도 있어요. 네, 아무튼 그렇게 했다. 믿기 좀 저도 조금 신기했거든요. 제가 최고봉인 줄 모르고 거래한 게 더 많다. 네, 아무튼 그게 <laughs> 현실이고 너무 매력이 있고 나무 너무 배우고 싶어요. 그래서 지금 삼룡이 농원 빨리 가가지고 올해 접목도 배우기로 했고요. 아, 그리고 많은 도와주셨던 사장님들 다 찾아뵈야 되는데 다음 주부터야 조금 이제 시간이 조금 나지 않을까. 야, 이제 거의 끝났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가을 판매가 거의 아마 이번 주면 거의 끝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고 이제는 제 나무가 많이 팔렸으니까 조금 주변 농가들도 조금 도와드리고, 일단 저는 제 거래처를 많이 늘리는 거를 조금 목표로 해서 유통을 하려고 하는 게 그거예요. 나중에 내가 이제 유통이 돈이 된다더라 이거보다 제가 많이 거래를 해야 나중에 제 나무를 팔기 위해서, 사실 제 나무를 잘 팔려고 이제 유통하는 형들 따라다니면서 물어보고 막 그렇게 한 거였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조금 해보고 좀 도움드릴 수 있는 분들 가까운 곳에 있거나 하거나 뭔가 상황이 맞으면 좀 그것도 해보고 있는데 쉽지는 않습니다. 왜냐면 납품할 때 좋은 거 가야 되고 제가 모르는 분 거를 도와드릴 수는 없잖아요. 예, 아무튼 지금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공부할 것도 많고 성장할 것도 아직 많았다. 지금 막 20년씩 하시는 분들 보면 대단해요. 아, 그분들 그냥 일반 농사꾼 같지만 아, 대단한 경험과 그런 것들을 가지고 있으신 분들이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아무튼 최고봉이었고요. 지금 빨리 저희 팀들 빨리 가야 된다고 해서 오늘 영상 10분 만에 끝내려고 했는데 23분. 아, 얼굴 보고 좋잖아요. 아무튼 요즘 좀 기분이 좋은 게 나무 많이 거래가 좀 많이 이루어지고 나무 배워야 될 것도 많고 내년에 이제 교목류 이제 식재를 이제 공부를 해야 돼요. 아, 너무 설레요. 너무 재밌습니다. 네, 최고봉이었고요. 더 좀 노력해가지고 그렇게 한다. 오늘의 꿀팁, 조경회사를 찾아가세요. 네, 오늘의 꿀팁, 유통회사를 찾아가 보세요. 직접. 그분들은 생각보다 유튜브를 안 보고 있어요. 네, 그것도 그렇죠. 평생 이 직장 퇴근했는데 퇴근해서까지 유튜브로 내 직업적인 일을 안 할 수도 있거든요. 생각보다 여러분들 가까운 곳에 판로가 있을 수도 있다. 제 경험이었습니다. 최고봉이었습니다. 뿅!